모두 생각한 단열 솔루션, 친환경 수성 연질폼 뿜칠 시공. 상가 천장에 적용하는 이 단열 시공은 뛰어난 단열 성능을 자랑합니다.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해 냉난방 효율을 극대화하고 시공 후에도 오랜 시간 쾌적한 실내 온도를 유지합니다. 또한 유해물질 걱정 없는 친환경 제품으로 상가 내 공기 질까지 고려한 안전한 선택입니다. 뛰어난 밀착력과 유연성으로 빈틈없는 시공이 가능하며 고온, 저온 환경에서도 변형 없이 성능을 유지합니다. 기존 단열재보다 가벼워 천장 구조의 부담을 줄이고 작업도 용이해 짧은 시간 내에 완벽한 단열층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상가를 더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공간으로 바꿔보세요. 상가 단열은 에너지 절감, 고객 만족, 건물 유지 관리 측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고객과 환경을 모두 만족시키는 최고의 단열 솔루션. 효과적인 단열 시공 문의는 십육 년 시공 경력의 에너지폼 일육육공 사일사이.